동치미에는 이게 빠지면 안 됩니다. 이거는 제가 맛있다고 장담하고 중요한 비법도 다 알려드릴게요. 여름 동치미 시작합니다. 시장에서 무 큰 것 한 개 2,500원 주고 사왔습니다. 야, 거의 로켓입니다 이거. 먼저 무는 앞뒤를 살짝만 자르고 껍질을 벗겨주세요. 겨울무는 껍질을 안 벗기고 그냥 담그는데 여름무는 높은 확률로 껍질이 아주 아주 맵습니다. 그리고 무는 짤막하게 토막을 내주고 먹기 편하게 길쭉한 막대 모양으로 썰어주세요. 그리고 김치통에 그대로 부어서 천일염 반컵, 깊은 맛을 위한 멸치액젓 2스푼, 뉴슈가 반 스푼을 넣고 잘 흔들어서 1시간만 절여주세요. 그리고 냄비에다가 물 2컵, 밀가루 1스푼으로 한번 팍 끓여서 풀을 만들어주세요. 찹쌀가루 안됩니다. 동치미 끈적거려요. 이제 믹서기에다가 통마늘 18개, 생강 이 정도 한 톨, 양파 3분의 2개, 배 반 개, 사이다 한 컵을 넣고 잘 갈아주세요. 믹서기 간 것 볼에다가 부어주고 생수 2.5리터를 넣고 잘 저어줘서 맛있는 야채 과일물을 빼주세요. 그리고 채반에다 부어서 건더기를 잘 걸러주고 식혀놓은 풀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이제 무 절여놓은 김치통에 배 반 개, 쪽파 6뿌리, 청양고추 2개, 홍고추 2개 썰어서 넣고 만들어 놓은 맛있는 동치미 물을 전부 부어주세요. 중요한 건 동치미에 쪽파나 대파가 들어가야 합니다. 파가 익었을 때 나는 그 새콤한 맛이 동치미와 굉장히 잘 어울려요. 이제 상온에서 18시간, 냉장고에서 하루 익혀주면 됩니다. 익혀서 가져왔을 때 딱 요런 느낌이 나야 해요. 이제 한 입 먹어보면 속이 뻥 뚫리고 시원한 게 자신있게 남들에게 줄 수 있는 맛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꼭 소분해 넣어서 한 개씩 먹기 편하게 보관하세요.